비주얼이 미쳤는데요? 왜 벗는데? 내가 부끄러워? 아, 이거 영상으로 찍어야 되는데. 입어줘 한번.
가서.
내 친구 타는 소감은? 싫어. <laughs> 야. 오. 왜, 왜 거기 앉는데? 빨리 이쪽으로 와라. 왜 모르는 척 하는데? <laughs> 잠깐, 이 악물고 모르는 척 하지 마라.
아, 네.
모르는 못 탔다. 노래하는 분수대 궁금하다. 내가 표지판이라고 말했어, 뒤에. 그래서.
간판이라고 하잖아.
아니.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야, 트러플, 트러플 향.
아, 그러니까 향이 미쳤는데? 이거 보면서 내가 아는 사장님은 두 줄 넣어주시는데. <laughs> 사장님.
그분은 좀 후하더라고.
<laughs> 박물관, 박물관. 가보고 싶은 데 있어? <laughs> 눈이 너무 공허하지 않아? 난 누군가, 여긴 어딘가, 인간들이 나랑 사진을 찍는다. 이러고.
차를 넣어버리네.
이거는 좀 말이 돼. 오.
또 식물들을 보내고 새로운 친구들을 맞이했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민트들이 좀 애들이 부실하더라고요. 안개꽃이고요. 이거는 뭐 생각보다 너무 큰데 당황스러워. 민트, 민트고요. 어머! 어머 떨어졌어. 어떡해. 미안해. 어떡해. 괜찮니? 안 아팠니? 이렇게 홍콩 야자입니다. 이쁘지요? 요거는 토분입니다. 뭐 생각보다 안개꽃이 엄청 크네. 안개꽃이 거진 뭐 짜잔. 이쁘다. 어, 안개꽃이 비주얼이 미쳤는데요? 어, 되게 존재감이 미쳤어. 오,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작은 성취를 너무 가볍게 보지 말고 하나씩 해보는 걸로. 그리고 이제 비슷한.
출근. 출근해야지. 이렇게 깨끗하진 않긴 했어요. <laughs> 약간 끈적하고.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같이 한번 한 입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너무 귀여워.
어머, 여기 사람 너무 많아.
와, 여기 거의 한강인데요?
For your own safety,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and refrain.
요, 요거, 요거는요?
요거는 아마 색깔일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똑같고요. 얘만, 얘만 할인이에요? 아, 네.
가방을 샀습니다. 어쩐지 신나 보인다. 노스페이스 미니샷 화이트 라벨이에요. 되게 이런 느낌? 후기를 좀 많이 찾아보려고 했는데 일렉트론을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매장에 갔는데 눈이 마주쳐버렸어. 어, 너무 예뻐. 또 택에서 할인을 한다는 거예요. 제 예상에. 그래가지고 당장 샀습니다. 가격은 팔만 팔천 원에 샀어요. 그러니까 너무 크지 않고 이런, 이런 것도 근데 메쉬 소재가 아니고 좀 바스락 소재고, 수납 같은 거는 사실 뭐 이미 보레알리스를 쓰면서 좋은 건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헉! 이 주머니가 다르네. 주머니가 다르네. 이거, 이거, 이 공간이 다르네. 취향이 소나무. 좀 민망한데? 근데 이제 노트북이 들어갈 만한 가방이 없었다. 하고 이렇게 하나로 원으로 가긴 하는데 이제 이렇게 좀 부드러운 천도 있고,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편해. 그러니까 나를 억제하지 않으면서 등에 착 달라붙는 이 감성 소비입니다. 따따따따따따.
근데 애플페이도 뚫릴 때가 된 것 같긴 한다.
음.
지하철만 뚫리면 많이 편하긴 할 텐데.
됐어. 해보자고. 추천드리는 양념 목살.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상 금계밥이고요. 게, 아, 고기, 김치, 미역국.
안 오시니까. 와, 너무 예쁘다. 어? 아, 너무 예뻐요. 대박. 이제 보내줄 때가 됐습니다. 즐거웠다.
아, 진짜 우아하게 먹어가지고.
여태까지 했던 지금의 대화들이 영향을 끼칠까요?
그렇죠? 어, 그렇지, 그렇지. 바로 시작. 이것도 엄연한 초상권 침해야.
아니, 그거 찍을 때 쳐다.
마늘 맛있어? 예. 산토리 하이볼. <laughs>
이 맛에 산다.
와, 마늘? <laughs> 마늘을 그냥 째로 먹네. 이번엔 미나리 말고 부추. 아, 맛있겠다. 아, 난 부추가 그렇게 맛있더라, 진짜. 왜 튀었어? 안경에? 맛있습니다.
아.
<laughs> 음, 음, 음.